마지막 영상입니다. 요번 10-5번 챕터에서는 치수에 대한 조금 더 디테일한 기능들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더 할까 해요. 자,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addselected라는 기능 앞에서 설명을 한번 했었죠. 페이지로는 231페이지라고 쓰여 있는데 앞에서 설명했던 요 addselected라는 기능을 치수에서 쓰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책에서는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설명을 하면 ISO 25라는 스타일로 선형 치수와 가장 자주 쓰니까 정렬 치수를 하나씩 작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standard라는 치수 스타일을 바꿔놓고 다시 한번 선형 치수와 정렬 치수를 하나씩 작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썼던 치수 스타일 사용을 할게요. 치수를 복사해서 컨트롤 V로 가져다 들어 놓으면 치수 스타일도 따라서 들어옵니다. 이 DIM이라는 새로 만든 걸로 정렬 치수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선형 치수도 하나 집어넣을게요. 정렬 치수는 오른쪽에 이렇게 집어넣고, 이 친구는 정렬 치수, 이 친구는 선형 치수로 만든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standard로 바꿔서 이 친구가 standard였죠. 이번에는 DIMSCALE 앞에서 설명했던 환경 변수를 4로 바꿔서 다시 한번 선형 치수, standard가 아니라 ISO였네요. 다시 ISO라는 친구로 DIMSCALE를 4로 설정을 해서 선형 치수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정렬 치수를 작성을 할게요. 그럼 요렇게는 다 요 4개는 ISO-25라는 치수 스타일인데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밑에 거랑 위에 거랑은 환경 변수 설정이 다르죠. 여기에 맞춤해 보면 전체 치수 축적, 요게 dim scale입니다. dim scale입니다. 요게 4로 되어 있고 요 친구는 1로 되어 있어요. 맞춤해 보면 1로 설정이 되어 있죠. 같은 치수 스타일이지만 설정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standard라는 치수 스타일로 작성이 됐고 요거는 DIM이라는 치수 스타일로 작성이 됐어요. 도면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치수 스타일이 혼재되어 있는데 심지어 이런 환경 변수를 자기 맘대로 바꿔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도 addselected를 사용을 하면 그 설정 그대로 갖고 와서 또 그릴 수 있어요. 선택된 항목 추가. 이거 단축 명령어가 없었죠. 전체 명령어는 addselected, addselected입니다. 요걸 사용을 하면 요거랑 똑같은 치수를 또 넣을 수 있어요. 정렬 치수는 정렬 치수, 선형 치수는 선형 치수를 작성을 해줍니다. 환경 변수가 바뀐 거 그대로 dim scale 4로 되어 있죠. 바로 작성을 할 수 있어요. 1로 되어 있는 거를 사용을 하면 1로 마찬가지 같은 유형의 치수를 작성을 해줍니다. Standard로 되어 있는 거 선택을 하고 사용을 하면 standard로 되어 있는 정렬 치수를 작성을 해 주겠죠. 자, 요렇게 addselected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면 도면에 엄청나게 많은 스타일 중에 내가 원하는 거 한 개만 골라서 그거랑 똑같은 치수를 집어 넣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한 기능이죠. addselected라는 기능은 활용 범위가 엄청 많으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사 선택이라는 기능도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을 거예요. 객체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유사 선택을 선택을 해주면 그거랑 같은 유형의 객체를 선택을 해주죠. 근데 요거에 대한 옵션을 바꾸려면 selectsimilar라는 요 기능을 타이핑을 해서 쓴 다음에 설정 옵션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기본 설정은 도면층이 같고 이름, 그러니까 객체의 유형이 같은 걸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객체의 유형이나 블록의 이름이 같은 걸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근데 요 책에는 그냥 안 된다고 일괄 선택해버린다고 설명을 했는데, 왜냐하면 이 객체 스타일이라는 거를 선택을 하면 치수 스타일이 같은 걸 선택을 해줘요. 근데 요게 설명이 애매해서 사용 범위가 너무 협소해서 안 된다고만 적어놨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객체 스타일까지 환경 설정에서 설정을 해주면 이 친구는 standard였죠? 요거랑 같은 거 선택을 해주면 이만큼 선택이 돼줍니다. 다시 select similar에서 요게 반영이 안 됐네요. 자, 객체 스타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이 친구를 설정을 해주면 standard라는 스타일로 작성된 것 중에 정렬된 치수만 골라서 작성을 해주는 거죠. 객체의 유형과 스타일이 같은 걸 선택을 해주니까. 근데 도면에 보면 요 ISO 25처럼 환경 변수 조절이 된 것도 같이 있어요. 요것 때문에 범위가 너무 좁아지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면, 유사 선택을 해주면 요 환경 변수가 수정된 것까지 같은 것들만 선택을 해줍니다. 요게 굉장히 애매하죠. 환경 설정을 요거만 바꾸는 것도 아니고 문자 높이만 따로 바꿔놓기도 하고 화살표 높이만 따로 바꿔놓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variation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 완벽히 똑같은 것만 선택을 해줘서 선택을 할 요 기능을 사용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유사 선택 selectsimilar 기능은 치수에서는 사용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골라서 선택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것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것보다는 Quick Select 여기에서 세부적으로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 치수 스타일이 ISO와 같은 거 하면은 치수 스타일이 ISO랑 같은 정렬된 치수만 골라서 선택을 해주는 거죠. 환경 변수는 어떻게 되어 있든 간에 이런 식으로 섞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직접 해보세요. 여기에서부터 치수 스타일 하나로 통일하기, 이런 걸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앞에서 예제 도면이 있긴 한데 여기서 바로 이어서 설명을 하자면, 치수 스타일을 하나로 설정을 하려면 보통 생각하는 게 슥 긁어서 여기서 치수 스타일 하나로 만들어주는 걸 생각을 할 겁니다. 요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자, 여기에서 ISO 25라는 걸로 가져가면 한 번에 다 이렇게 바뀌기는 하는데, 그러려면 만약에 여기 선이 이렇게 포함이 돼 있다. 그러면 두 번 바꿔줘야 됩니다. 정렬된 치수 한 번 바꿔주고 회전된 치수 한 번 바꿔주고 치수의 유형별로 한 번씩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치수 스타일 업데이트라는 기능이 있어요. 요게 아주 예전부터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애용되는 기능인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도면은 dim update라는 요 친구가 있는데요. 여기에 치수가 요렇게 많이 있어요. 요 친구들을 작성이 된 게 dim이라는 치수로 작성이 되어 있고, 작성이 되어 있는데 화살표로 되어 있고, 요 위에 있는 친구들은 dim이라는 친구인데 점이라는 친구로 작성, 끝점이 살짝 모양이 다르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걸 수정을 해줄 거면 앞에서 설명했던 듯이 쓱 잡아서 화살표를 통일을 시켜주면 되기는 하겠죠. 근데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놔서 그렇지 실제 도면은 이것보다 훨씬 복잡하거든요. 그리고 요런 것까지 골라서 선택을 해주기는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 치수 스타일이 다 같은 걸 썼다는 보장이 없죠. 요렇게 다양함으로 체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수 스타일을 업데이트하는, 슥 긁어서 요 영역에 있는 치수들이 다 하나로 통합하게 만드는 요런 기능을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이 기능을 사용하기 전에 현재 치수 스타일을 바꿔줘야 돼요. 이 치수 스타일 업데이트라는 기능은 선택하는 치수들을 현재 치수 스타일로 설정이 돼 있는 걸로 싹 갈아엎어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현재 치수 스타일을 바꿔줘야 됩니다. dim new라는 걸 제가 만들어 놨어요. 요걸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명령어로 사용하기엔 이게 조금 불편합니다. 옛날에는 이 기능이 주석 모드라는 모드로 마치 블록 편집 모드 같이 다른 주석 편집 모드라는 게 있어서 그걸 dim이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들어가서 썼어요. 근데 그 dim이라는 명령어가 요 기능으로 교체가 되면서 혼동이 조금 있었습니다. 기존에 쓰시던 분들이 명령어를 못 찾아서 그런 게 있었는데 요 명령어는 -dim style라는 요런 명령어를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명령어로 사용을 하긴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이 친구도 자주 사용을 한다 그러면 단축 명령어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친구를 사용을 하는데 명령어로 할 때에는 요걸 바꿔줘야죠. 이거를 apply라는, 영어로는 apply고요. 그다음 적용, 단축 옵션의 단축키는 A입니다. A를 입력을 해서 슥 객체를 전부 다 선택을 해줘요. 그러면 이 선택된 내용들 중에서 치수에만 dim new라는 스타일이 적용이 됩니다. 엔터를 눌러주면 이 친구가 dim 다시 new라는 치수 스타일로 싹 모든 치수가 바뀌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명령어가 대시 dim style 그 다음에 a 엔터, 객체 쓱 선택하고 엔터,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용하기 전에 꼭 현재 치수 스타일 바꿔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버튼으로 사용을 하려면 주석 패널에 넘어가 보면 이쪽에 업데이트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명령어가 대시 dim style style이라고 적혀 있죠. 이 친구로 명령어로 사용을 하면 apply가 자동으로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슥 선택해서 엔터만 눌러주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이 둘 중에 편한 방법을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단축 명령어 하나 만들어 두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치수 스타일 업데이트가 적용되지 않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더블 클릭을 해서 임의로 숫자를 고쳤을 경우에요.
오토캐드를 잘 쓰실지 모르는 분들 중에서 그리고 치수 도면을 그리다가 실수를 하면 0. 몇 밀리씩 실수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수정할 게 너무 방대해집니다. 그래서 치수를 적어 놓고 그 치수 숫자를 지우고요. 5400이라고 임의로 이렇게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임의로 숫자가 들어간 경우에는 이 숫자에 대해서는 문자 재설정, 문자 재지정, 여기 특성창에 문자 재지정이라는 항목이 들어가거든요. 원래대로 복귀시키려면 이 친구를 다 지우고 엔터를 입력하면 원래 값으로 복귀가 되기는 하지만, 요렇게 문자가 재지정된 경우에는 요 업데이트 기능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스타일만 바꿔주는 거지 요 문자 재지정은 손대지 않고 그냥 그 숫자 그대로 남겨놔요. 요게 참 이렇게 사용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분들이 꽤나 많아가지고 이게 다 정밀도 설정에서 설정을 조금 해주면 바꿀 수 있는 문제긴 한데 거기까지 설정을 하실 줄 아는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 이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문자 재지정을 지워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기본 기능에는 없고요. Express Tools에 들어가면 여기에 그 기능이 들어있기는 해요. 어디 들어있냐 하면 dimension, 치수 관련 기능 중에 Reset Text라는 버튼입니다. 명령어는 dimreassoc라는 명령어를 써요. Express Tools에 있는 거라서 단축 명령어는 따로 없고요. 사용을 등록을 하고 싶으시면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 친구로 객체를 치수를 쭉 선택을 하면 쓱 긁으면 몇 개만 선택이 되죠. 문자가 재지정돼 있는 치수들만 선택이 됩니다. 다 이렇게 도면 전체를 다 선택을 해도 문자 재지정된 것만 선택이 돼요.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면 재지정된 내용을 지워서 원래대로 돌려줍니다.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치수 스타일을 이제 자기 맘대로 편한 대로 맘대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그립을 통해서 치수를 수정하는 그런 내용인데, 앞에서 같이 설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치수 기입 계속하기 뭐 이런 그런 내용인데, 여기 앞에 있는 연습에서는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그립에서 계속하기로 끝점을 클릭을 해서 기입 계속 해주는 거, 요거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 영상을 보셨다면 Quick Dimension 요런 걸로 요만큼만 쭉 뽑아서 그리는 요런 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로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 이것들을 한 번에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신축 치수 그룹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를 사용을 하면 치수 보조선을 공유하는 치수들을 한 번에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 친구들을 움직이고 싶다 하면 여기에서 신축 치수 그룹으로 치수 보조선을 공유하는 치수들을 한 번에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친구를 옮기려고 신축을 기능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사용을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똑같은 기능이에요. 이렇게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신축 치수 그룹이라는 메뉴를 사용을 해서 한 번에 여러 개 옮겨 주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내용인데 꽤나 편한 기능이죠. 자, 그 다음에 설명을 할 거는 치수선을 정리하는 그런 기능이에요. 치수선을 정리하는 기능인데, 앞에서 제가 조밀하게 누적된 치수들 작업한 거, 그거를 정리하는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명령어가 dimspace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엔 그 기능을 설명을 할 차례예요. 자, 요렇게 치수가 작성이 되어 있는데 위에 치수들이 되게 들쭉날쭉하죠. 요렇게 들쭉날쭉할 경우에도 치수 보조선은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신축 치수 그룹을 사용을 하면 한 번에 옮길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지금 하고 싶은 건 요것들이 일자로 쫙 정리가 됐으면 좋겠는 거죠. 그걸 어떻게 사용을 하냐 하면, 자, dimspace라는 기능을 사용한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요 공간 조정 기능이에요. 치수들을 간격을 일정하게 정해주는 건데 그 일정한 값이 0이면 일직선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한번 사용을 해보자면 일단은 기준 치수를 하나 선택을 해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디에 맞출 거냐, 어디서부터 간격을 띄워나갈 거냐인데 여기에다가 맞춰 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걸 선택을 해도 똑같긴 한데 요걸 선택을 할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간격을 조절할 치수들을 선택을 해달라고 해요. 요만큼 선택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자동이라고 되어 있으면 요게 기준으로 설정한 치수의 문자 높이의 2배 간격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일자로 하고 싶죠. 그러니까 값을 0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일직선으로 쭉 정렬을 해줘요. 값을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컨트롤 Z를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dimspace 공간 조정 기능으로 기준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요만큼 바꾸겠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자동을 그대로 입력을 해주면 여기에서 문자 높이 간격이 조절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일정한 숫자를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기준 치수 여러 개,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고요. 한 얼마 정도 해야 볼까? 500 정도 해볼까요? 500 엔터. 그러면 각 단계별로 요게 순서가 역전되는 일은 없어요. 역전되는 일은 없이 500 단위로 간격을 줘서 간격이 조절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앞에 거에서 같이 설명을 해볼까요? 요거를 보기 좋게 일자로 하고 요 간격을 자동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이왕 하는 김에 제가 있는 거 다 해보죠. 얘를 선택을 하고 요 친구들을 0으로 다시 여기서 요만큼 선택을 하고 엔터 0 일자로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 친구들을 자동으로 하면 요거는 일자로 정렬이 됐으니까 더 이상 수정을 하지 않고 위에 있는 것들만 요 문자 높이의 2배 간격을 사용을 해서 정렬을 해줍니다. 자, 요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서 그 예제를 제가 창을 닫았나 보네요. 창을 닫았나 보네요. 제가 금방 다시 그려서 여기서 마이너스 30도 여기에서 3.75였죠? 기준선 간격 3. 숫자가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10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기준선 치수로 여기서부터 누적된 게 조밀하게 들어가 있다. 이 상태에서 아까 1500 간격으로 설정을 했었죠. 요거를 다시 하려면 dimspace 기능을 사용을 해서 기준 치수를 하나 선택을 해줍니다. 뭐 이 상태에서는 기준 치수가 뭐든 상관은 없겠지만 맨 아래에 있는 걸 선택을 해줄게요. 그 다음 나머지 치수 쫙 선택을 해주시고요. 치수 선택이 끝났다는 의미로 엔터를 한번 눌러주면 값을 입력하게 되죠. 여기서 1500 입력을 하면 1500 간격으로 쫘라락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 들어간 누적 치수의 간격은 조절을 따로 해줄 수가 있어요. 치수 관련된 기능들 중에 이제 마지막 옵션인데, 치수 스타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 중에 요거에 대해서 처음에 치수 스타일 설명할 때 잠깐 설명을 했었죠. 이 치수 보조선의 길이를 일정 길이로 짧게 유지를 해주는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했었어요. 자, 요거를 예제 도면을 통해서 설명을 해볼 텐데, 치수의 설정의 간격을 보면 원점에서 치수 보조선의 시작점까지 간격을 띄어주는 옵션을 사용을 해서 조금 떨어져 있는 거였죠. 이 친구가 dimU니까 dimU의 설정을 보면 선에서 원점에서 간격 두기가 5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간격이 정확하게 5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건데, 사실 그리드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힘들죠. 이쪽이 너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그리드는 이런 식으로 멀찌감치 띄워줍니다. 요 가운데 간격을 벌려서 작성을 해줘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신축을 씁니다. 여기에서 요만큼 인데 요 객체는 빼고 치수 보조선에 끝에 잡힌 원점만 잡아서 신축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편집을 하곤 하죠. 근데 심지어 이것도 못하는 분들은 선을 하나, 저것도 응용할 줄 모르는 분들은 선을 하나 그려놓고 이걸 하나씩 움직여서 당겨요. 이렇게 문자 하나하나씩 움직이듯이 이런 장인 정신을 발휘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한 분씩은 꼭 있거든요. 정말 말리고 싶은데 신축 기능 사용을 해서 응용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객체는 움직일 필요 없으니까 빼주고 이렇게 움직여서 작성을 하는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할 경우에 주석 감시라는 기능을 켜놓으면 치수랑 치수의 요 원점이 객체와 연결 관계가 끊기면 노란색 느낌표가 나와요. 앞에서 사각형 움직이면서 치수 이상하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했었죠. 보통은 요게 보기가 싫어서 설정을 꺼두고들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요게 꺼져 있으면 도면 수정할 때 좀 많이 불편합니다. 조금 많이 불편해요.
왜냐하면 연간이 그대로 돼 있으면 요거 조금 이렇게 움직여서 수정해야지 하면 치수가 따라와서 치수를 다시 재줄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를 움직여서 연간이 끊어지면 얘 수정해야지 하고 이렇게 조금 수정한 다음에 치수도 따라서 또 수정해 줘야 되는 아주 불편한 경우가 자주 자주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편한 걸 이런 경우에 해소하기 위해서 고정 길이 치수 보조선이라는 옵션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완성 도면을 먼저 살펴보자면 치수 원점은 여기 있죠. 그런데 치수 보조선은 이쪽에서 시작이 돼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요걸 어떻게 하느냐, 숫자 한 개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치수 스타일에 가보면 수정에 앞에서 설명한 고정 길이 치수 보조선 요 옵션을 켜주세요. 그리고 1로 설정이 돼 있다. 그러면 요게 아주 짧게 1만큼만 살짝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요만큼이 2900인데 요 밑으로 1만 나오면 점처럼 보이니까 너무 짧죠. 그래서 길이를 보고 싶은 만큼 눈에 보이기 좋게 한 3000 정도로 책에서는 쓰고 있네요. 3000으로 수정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DIMU라고 되어 있는 스타일에 대한 치수 보조선들의 길이가 다 3000으로 일괄적으로 짧게 됩니다. 자, 책에서는 이렇게 하진 않고 새로 치수 스타일을 하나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죠. 새로 DIMU에서 새로 만들기로 갖고 오는데 이름을 아웃라인으로, 이건 뭐 그리드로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리드라고 이렇게 수정을 해서 나머지 설정은 다 똑같은데 고정 길이 치수 보조선만 켜서 3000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치수 스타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만 치수 스타일을 3000으로 앞에서 배운 기능을 응용해 보자면 현재 치수 스타일을 그리드로 바꿔 놓고 치수 스타일 업데이트로 요만큼 선택해서 엔터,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치수 보조선을 고정해서 사용하는 기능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자, 치수에 대한 알아두면 좋은 기능들, 기본 기능들까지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어요. 나머지 이제 책에 남은 내용은 부록인데 부록에 보면 좋은 내용이 꽤 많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5번과 6번, 캐드 5번과 6번, 기술지원편의 5번과 6번부터 시작을 하는 나만의 작업 환경 만드는 부분은 꼭 읽어두시는 게 좋아요. 이게 작업 환경을 하나 만드는 거, 간단한 단축 명령어 하나 만드는 거, 간단한 Lisp 하나 만드는 거, 만드는 데는 5분밖에 들진 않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작업 시간이 누적돼서 계속 단축되니까 5시간, 50시간 이상 계속 단축돼서 계속 효율적인 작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환경 설정할 수, 오토캐드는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기본 기능들만 조합을 해도 엄청나게 많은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익숙해지기 전까지 습관화 드려야 되는 거는 현재 도면층 바꾸고 그리는 거, 문자 스타일이랑 치수 스타일 바꿔놓고 그리는 거, 그리고 가급적이면 치수에 도면층 설정을 해두는 거, 그리고 기능을 사용하면서 명령행 한 번씩 쳐다보는 그 정도 노력을, 아, 내가 캐드가 손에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은 생각이 들기 전까지는 계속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동영상 강의는, 기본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일단은 책에 있는 내용은 다 끝났으니 더 많은 내용은 제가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업데이트를 할 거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이나 블로그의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을 좀 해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영상 보시느라, 재미없는 거 계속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